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나의 말이 나의 믿음의 결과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 중에 위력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위력은 이 눈으로 보기에는 별로 힘이 없어 보이고 그렇게 크게 이렇게 위력을 발휘, 큰 힘을 발휘할 것처럼 보이지 않는 그런 것이지만 실제로 그 힘을 발휘할 때 엄청난 아니면 폭발적인 힘을 발휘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위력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용하는 이 말에도 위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가볍게 던지는 그런 말처럼 한 것일지도 모르지만 우리가 내뱉는 말에는 분명히 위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 우리는 말을 통해 긍정적인 위력이 아니라 부정적인 위력을 발휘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삶을 살다 보면 말 하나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굉장히 큰 위기나 곤란함에 처해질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 말에 대해서 부정적인 위력을 발휘했던 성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에 대해서 잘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이 절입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라면 온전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온전하다라는 단어는 당연히 흠이 없고 완성되고 완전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흠없고 완전한 사람입니다. 이런 말인 것이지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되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평가해 주실 만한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도 시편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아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윗도 자신의 입을 제어하는 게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술로 범죄하지 않는 거, 이게 너무나 어려웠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차라리 자기 입에 재갈을 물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낫겠다, 그렇게 작정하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가 말로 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워 보입니다. 야고보는 이어서 몇 가지 예를 들면서 우리가 가-, 내뱉는 이 말의 위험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경고해 줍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타는 말에 입에다 재갈을 물리는 것은 그 재갈은 굉장히 작은 재갈에 불과하지만 그 작은 재갈로 그 큰 말을 순종하게 하고 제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바다를 항해하는 커다란 배 역시도 지극히 작은 키를 가지고 운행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혀도 우리의 신체 부위 중에 지극히 작은 부위에 불과하지만 이 혀를 통해 우리의 온 몸을 지배하고 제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뱉는 말의 위험성을 알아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말로 인해 우리의 몸 전체가 영향을 받고 우리의 몸이 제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하나의 예시를 말해줍니다. 작은 불씨가 태산을 모두 태워버리는 것처럼 이런 예시를 듭니다. 우리의 작은 혀가 우리의 몸 전체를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굉장히 커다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어서 이런 무서운 경고를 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본문 육 절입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 우리의 혀가 악으로 가득 찬 세계와도 같다 말을 합니다. 그리고 비록 혀는 우리 몸에서 극히 작은 부분이지만 우리의 온 몸을 더럽힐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심지어 이 작은 혀가 우리의 삶 전체를, 우리의 생애를 불태워 버릴 수도 있다고 말을 합니다. 엄청 강력한 경고를 지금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도 경고하지요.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모든 종류의 짐승들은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지만 사람의 혀만큼은 절대로 길들일 수 없다 말을 합니다. 그리고 결코 쉬지 아지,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으로 가득한 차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 혀라고 말을 합니다. 죽음을 초래하는 독이 가득한 것이 우리의 혀라는 이 사실을 무섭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들이 내뱉는 이 말에 대해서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내뱉는 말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에 앞서 이 사람이 내뱉는 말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그리고 누-, 그 누구도 말과 혀를 제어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지금까지 나눈 것처럼 우리가 내뱉는 이 말의 위험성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한 후에 곧바로 이어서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본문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런 말입니다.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와 그리고 그 기쁨의 찬송을 드리는 우리들의 그 입으로 어떻게 사람을 저주할 수 있습니까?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콕 집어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 이것은 아마도 의도적으로 야고보가 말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던 다른 사람들을 저주할 수 있는가? 그들을 향하여서 안 좋은 말을 내뱉을 수가 있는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이지요. 만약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에게 안 좋은 말을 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심각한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누구든지 형제에게 이유 없이 화를 내는 사람을 재판을 받게 된다. 그리고 자기 형제를 어리석다고 욕하는 사람은 법정에 끌려가게 될 것이고 형제에게 미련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말로 짓는 죄는 절대로 가볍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내뱉는 이 말로 인해서 지옥불에 가느냐 마느냐 이것이 달렸다고 분명히 경고해 주시지요. 그러면서 어찌하여 야고보 사도는 어찌하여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동시에 나오십니까? 이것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서 말을 하는 것이지요. 이어지는 십일 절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 물과 쓴 물을 내겠느냐? 어찌하여 한 샘에서 그리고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나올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이런 권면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야고보, 야고보는 초대교회의 총지도자였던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를 통해서 자신의 성도들에게 존재했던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해주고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성하신 사랑을 통해 성도로 세워진 사람들이 도무지 그 삶에서 그에 합당한 어떤 열매도 없고 그 합, 그 모습에 합당한 어떤 말도 내뱉지 않는 것을 보고서 안타까움에 그 영혼들을 위해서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먼저 일 장에서는 믿음과 지혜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합니다. 무엇이 참된 믿음인지 무엇이 참된 지혜인지를 먼저 깨닫게 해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이 장부터는 그 믿음에 합당한 행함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제시해 주, 제시해 준 것이 차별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세워진 성도라면, 그 신앙을 고백하고 있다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그 사람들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을 하지요. 너희가 차별 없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어찌하여 너희가 다른 이들을 차별하며 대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 삼 장부터는 믿음에 합당한 또 하나의 행동인 우리가 내뱉는 말에 대해서 경고해 주는 것입니다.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성하신 사랑을 이미 경험했다면 어찌하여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으로 사람들을 저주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지요. 어찌하여 믿음에 합당한 입술이 아니라 부정한 말로 그 입술을 더럽히느냐, 이렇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시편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백이십육 편 이 절입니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아멘. 이 백이십이 편 일 절을 보면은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그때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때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가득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큰 역사를 행하신 것에 대해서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땅히 찬양했다, 그 입에 찬양이 가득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경험한 자들의 입에서는 당연히 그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가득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성하신 사랑을 듬뿍 받은 우리가 어찌하여 그 입술에 찬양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남을 싫어하고 안 좋은 말을 하고 저주와 비방 이런 말이 가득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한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다른 이들을 저주하는 말이 동시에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야고보가 이렇게까지 말에 대해서 엄하게 경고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말을 조금 예쁘게 한다고 해서, 그리고 긍정적인 말을 계속해서 내뱉는다고 해서 우리가 성도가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말을 대해서 경고하냐는 것입니다. 당연히 다른 게 아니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내뱉는 말이 우리의 구원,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을 보면은 야고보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으로 이런 말이지 않겠습니까? 콩 심은 데 당연히 콩이 나고 팥 심은 데는 당연히 팥이 난다. 무화과 나무를 심었으면 무화과가 열릴 수밖에 없고 그 가운데 감람 열매가 절대로 맺힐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도라면 예수님을 아는 그 지식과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면 그 입에서 사랑이 아닌 저주나 부정적인 말 아니면 남을 헐뜯고 공격하는 말 절대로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포도가 아니라 무화과가 절대로 맺힐 수 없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입에선 절대로 남을 저주하고 비방하는 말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긍휼을 열심히 심어주셨는데 어찌하여 우리 입에선 사랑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긍휼이 아니라 남을 미워하고 욕하고 비방하는 그런 말들이 나올 수 있냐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서운 이유는 만약 우리 입에서 사랑과 긍휼 같은 것들이 아니라 부정적이고 남을 욕하는 말들이 내뱉어진다면 이것이 무슨 의미라는 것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그 믿음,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알고 있는지, 그 사랑을 정말로 경험했는지 의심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점검해봐야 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다고 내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 입에서 전혀 다른 것이 튀어나오고 있다면 우리 안에 진짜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지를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는 것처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내뱉는 말, 내뱉는 모든 욕과 부정적인 것들은 우리 안에 그것들로 가득하기 때문에 그것들이 튀어나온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평소 우리의 언어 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에선 습관처럼 어떤 말들이 튀어져 나오고 있습니까? 우리가 내뱉는 말들, 남들을 욕하고 비난하고 헐뜯고 악한 말을 쏟아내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사랑의 말과 긍휼과 자비와 오래 참음으로 가득한 이 선한 말들을 쏟아내는 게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남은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내가 내뱉는 말들을 그냥 쉽게 내뱉지 마시고 하나하나 점검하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나하나 내뱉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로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고백하는 성도답게 말을 내뱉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